기업은행 면접 기출 문제 기반 면쌤 오프라인 특강 제안해드립니다. 협상 문제랑 세일즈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일 분 자기소개 써서 갖고 오시면 제가 간략하게 수업 끝난 후 피드백도 진행해드립니다. 지금 종로 열한 시만 인원이 좀 차고 있어서 이때로 아마 수업이 진행할 가능할 것 같고요. 추가 문의 있으신 분은 카카오 아이디 엠지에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 분 자기소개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제가 어제 카메라를 들고 오늘 다시 카메라를 든 이유가 어, 제가 어제 친구들의 합격하면 보내준 거를 막 보고 있는데 예, 기업은행 인턴에 일 분 자기소개가 있다는 걸 제가 깜빡하고 어제 너무 합격 소식에 신난 마음에 그냥 녹화를 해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비케이 일 분 자기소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말 간략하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인턴 일 분 자기소개. 어, 제 면쌤 자기소개 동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가되 아이비케이에 조금 더 적합하게 바꿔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인턴 일 분 자기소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먼저 일 번, 나를 기억시키는 키워드입니다. 어, 제 자기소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뭐 아직 비유가 별명이다 뭐 이런 게 좀 유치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 잘 지은 별명만큼 면접관들 머릿속에 기억을 시키는 게 없거든요. 어차피 기업은행이 소수긴 하지만 그래도 그 면접을 보시는 분들은 참 많은 지원자들을 거쳤기 때문에 이게 머릿속에서 기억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때 맨 처음에 자기소개를 시작해 주실 때 나를 기억시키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제가 예시를 들어보자면 저라면 면쌤 이십오 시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인턴에 지원한 면쌤 이십오 시 땡땡땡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이 번, 삼 번 보이시죠? 왜 행원이 되고 싶은지, 왜 기업은행인지 이게 어, 일 번의 이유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저희 일 번에서 저는 면쌤 이십오 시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내가 왜 면쌤 이십오 시인지를 설명을 해줘야겠죠? 네, 제가 면쌤 이십오 시라는 별명을 갖게 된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이 번, 삼 번에 왜 행원이 되고 싶은지와 왜 기업은행인지에다가 나의 경험을 껴넣어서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저는 면쌤 이십오 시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이 번, 왜 행원이 되고 싶은지. 저는 면쌤 이십오 시라는 별명을 갖게 된 게 제가 하루를 스물다섯 시간으로 살면서 늘 끊임없이 어떤 활동, 어떤 활동, 어떤 활동을 하면서 어, 배우고 싶은 거에 대해서 갈망하고 하루를 바쁘게 살면서 배웠기 때문이다. 여러 경험을 했기 때문이다. 이만큼 나는 꾸준히 배우고 이것을 어, 교육활동을 예를 들면서 이런 교육활동처럼 남에게 가르쳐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 이래서 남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걸 좋아한다. 특히 자, 삼 번 넘어갈게요. 제가 땡땡 교육활동을, 땡땡 대외활동을 했을 때 저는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정말 스물다섯 시간 조사를 한 경험이 있다 하면서 사회적 기업과 기업은행, 아이비케이 중소기업을 위한 기업은행이죠. 이거랑 연관 지어서 설명을 하면서 내 경험도 살리고 왜 행원이 되고 싶은지랑 왜 기업은행인지를 같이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기업은행 입행 후에 퇴사하는 친구들이 꽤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얼마나 오래 남아있을 수 있는지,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도 중요하게 보는 요소인 만큼 이 번, 삼 번을 본인의 경험에 입각해서 잘 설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이 번, 삼 번을 간략히 재언급해 주셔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제가 하루를 스물다섯 시간 살면서 열심히 배웠던 것처럼 사회적 기업에 이십사 시간 붙어서 함께하며 뭐 그들의 뜻을 함께했던 것처럼 이렇게 예를 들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인터넷, 이 기업은행에서 인턴으로서 활동하며 어떠어떠한 전문가로, 뭐 어떠한 사람으로, 나누는 사람으로, 사회적 기업을 돕는 사람으로, 뭐 중소기업을 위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땡땡땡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며 자기소개와 마무리에 지원 동기까지 같이 넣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지금 간략하게밖에 설명을 드릴 수 없어서 살짝 감이 잡기가 어려우신 이유가 이, 어려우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사실 정말 간략하게 나를 간략 기억시키는 키워드를 말하고 그 키워드의 이유와 나의 경험을 행원이 되고 싶은 이유와 왜 기업은행인지에 입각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마무리로 어떤 사람이 되겠다라며 지원 동기까지 같이 말씀을 해주시는 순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자세한 거 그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기출문제 특강 공지 나갔죠? 오시면은 그때 일 분 자기소개 저한테 보여주시면 제가 간략히 피드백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일 분 자기소개 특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